저는 여주아울렛 근처에 가보신 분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 만한 고속도로에서도 보이는 경기도 여주 트로이 목마에 다녀왔습니다. 도대체 도로 한복판에 뜬금없이 서 있는 이 목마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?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. 이렇게 거대한 목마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, 라라몬입니다. 전 지금 경기도 여주시에 나와 있는데요. 여주에는 그 아울렛이 유명하잖아요. 항상 그걸 지나쳐오면서 저 말같이 생긴 건물은 뭘까 항상 궁금했거든요. 그래서 서칭을 해봤는데 그게 이번 6월에 카페로 오픈을 했다고 해가지고 좀 보여드릴 겸 너무 궁금해서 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음식도 이렇게 팔아요. 음식도 한번 시켜먹고 좀 그렇게 해보려고요. 출발!
드디어 도착했는데 똥냄새인지 비료 냄새인지 무언가의 끙한 냄새가 좀 심하게 났습니다. 일단 입장하겠습니다.
카페들이 이렇게 많네요. 사실 제가 약간 건강상의 이슈로 외식을 거의 안 하거든요. 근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뭔가 엄청 막 외관이 되게 특이하잖아요. 그래서 안에도 되게 특이할 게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런 건 없고 그냥 카페랑 물놀이 시설이랑 식당들이 있어요. 그냥.
식당이랑 카페는 목마와 이어진 별관 같은 데 있고요. 대부분 프랜차이즈인 듯 했습니다. 가격도 뭐 무난무난했습니다.
메뉴는 국수나무랑 도쿄 스테이크 있고요. 1층이고 2층에는 카페랑 한정식집이 있습니다. 원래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좀 비싸가지고 그냥 오므라이스 시켜 먹었어요. 아, 오므라이스 시켰어요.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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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프다.
오므라이스는 양이 적지는 않습니다. 합격 드리겠습니다. 맛도 뭐 괜찮았어요. 식당 전경은 대충 이래요. 다 먹고 드디어 목마 입구로 갑니다.
목마가 크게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식당이랑 카페들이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. 근데 식당이랑 카페는 그냥 뭐 국수나무, 그냥 뭐 스테이크집 이런 거 말고는 딱히 특별한 건 없고 이것도 여기가 지금 목마 그 들어가는 입구인 것 같은데 실제로 진짜 나무로 만들어져 있네요. 신기하다. 이제 트로이 목마 그 입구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. 일단 입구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입구가 2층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2층에서 카페랑 식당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 입구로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 고속도로 근처라 가지고 좀 시끄러운데 제가 한번 가볼게요. 왕벌이 있다. 일단 2층에서 보는 view는 이렇거든요. 저기 제가 말의 발이고 얘가 지금 말의 배예요. 다시 올라가 볼게요. 3층으로. 되게 뜬금없이 여기가 산림조합에서 하는 걸라서 그럴 수 있는데 임산물 종합정보관이 있어요. 여기는 지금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점점 위로 가봅니다. 전망대가 있다고 하네요. 약간 엄청 좀 오래된 나무로 된 펜션? 냄새가 나는. 아이고.
아, 여기 이제 이 목마에 대해서 설명이 있는 것 같은데, 한국 톨스토이와 함께하는 트로이 목마 신화 이야기, 산림조합 세종대마래요. 근데 약간 톨스토이랑 뭔 상관이지? 저기 보시면 무슨 나무도 보이시죠? 저기 보니까 산림조합 중앙에서 만든 거라고 생겼네요. 그래서 저 나무는 뭐 하는 걸까? 너무 궁금하다. 이렇게 별건 없습니다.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도 사실 딱히 볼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논밭 view예요. 여기 그리고 그냥 그리스 로마 트로이 전쟁과 그 트로이 목마에 대한 동화인데 이걸 읽을 사람 있을까요? 네. 이 테이블은 무엇을 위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여기서 행사도 하고 전시도 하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고, 전경을 보여드리자면은 그냥 이래요. 저는 이 목마 안에 그 식당이랑 카페가 있을 줄 알았는데 목마 안에 직접적으로 이제 식당이랑 카페는 없고 목마랑 연결된 건물에 있다. 이 트로이 목마를 본떠서 만든 이 건물은 전망대로 쓰인다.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입니다. 근데 잠깐만, 제가 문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. 너무 더워가지고 갈라 그랬는데 저기 문이 있더라고요. 저기? 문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여기가 바로 말의 대가리구나. 좀 무서운데 여기는 약간 좀 이게 이제 말의 머리로 쓰이는 그 구조물인가 봐요. 무서운데 나 이거? 저게 말의 귀고 얘가 말의 눈이네요. 이렇게. 왜 더 무섭지? 나 고소공포증도 없는데 약간 무섭다.
높은 곳에서 이렇게 거대한 말을 보다니 좀 무섭고 기괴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
이렇게 전망을 볼 수가 있고, 여기는 식당 카페 여기 있고, 여기 막 수영장으로도 쓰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저 도로가 여주아울렛 갈 때마다 오는 도로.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니까 이걸 항상 보고 저 말 머리는 뭘까 항상 궁금했던 거죠. 밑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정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압도적인 건물이 있을까요? 아니, 이렇게 좋은 곳을 왜 동화책을 찢어가지고 붙여놓냐 이 말이에요. 그냥 커피 마실 수 있게 공사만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세상에 이런 곳이 또 있을까요? 산림조합 마케팅팀 화이팅! 왼쪽이 카페랑 식당이고 이 오른쪽이 전망대 목마입니다. 수영장도 있어요.
항상 이 트로이 목마가 뭘까 너무 궁금했거든요. 지금 이제 궁금증을 해소하게 돼가지고 너무 속 시원해요. 여기 항상 오고 갈 때마다 저거는 뭘까 궁금했고, 저 그 카페 한정식 저거 있잖아요. 저 현수막. 저기 원래 붙어있지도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항상 뭘까 궁금했는데 이제 알겠어. 뭔가 이번 영상은 길게 나올 것 같진 않고 집에 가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더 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그러면 나중에 이제 여기 경기도권, 강원도권, 서울권 사시는 분들은 여기 트로이 목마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안녕!